이십여 년 전 이곳 소백산 육백 고지에 올라온 부자농부. 처음부터 명이나물을 심은 게 아니었습니다.
젊어서는 내가 저 유통업을 해서 사과, 풍기가 사과가 고장이다 보니까 그래도 거기에서 뭐 아는 사람도 많고 그래서 뭐 장사를 한번 해보니까 그래도 뭐 잘 되고 재미가 있었어요. 근데 늘 제가 살아오면서 장사를 하면서도 언젠가는 시골에서 노후 준비를 빨리 해서 갈 거다. 오십 이전에 시골 들어갈 거라는 마음으로 열심히 살았어요.
산 중턱에 그림 같은 집을 짓고 사과나무를 심은 부자농부. 그러나 고된 노동에 치솟는 인건비를 감당하기 어려웠습니다.
그래서 제가 원래 그 산나물을 참 좋아했어요. 봄만 되면 산에 가서 산나물 채취하면서 사-, 참 그걸 낙으로 삼고 살았거든. 뭘 할까 한 많은 생각을 해보니까 이 명이가 제일 소득도 고소득 올릴 수 있고 관리도 편, 수월하고,
재배도 쉽고 고소득 작물이었던 명이나물 종자를 삼억 원을 들여 심은 부자농부. 그러나 첫해 지독한 가뭄과 고온 현상으로 말라가는 명이나물을 지켜봐야만 했습니다.
그 당시에는 마음은 참 누구한테 말을 못하고 참 너무 참담한 마음도 들었었지, 그때는요. 다음 해만 기다리고 있었는데 다음에 다 살아 올라오니 너무 반갑고 고맙고 기분이 막 날아갔듯이 한량하고 좋았죠. 그때는 다 살아왔을 때.
그 애태우던 명이나물과 벌써 오 년째. 그날이 그날 같은 산속 농가 같지만 가까이에서 보면 철마다 다른 할 일들이 차고 넘칩니다. 화물차에 포대자루 싣고 어디론가 가는 부자농부. 차량 없이는 이동이 아주 힘들 정도로 넓디 넓은 산중 농장. 부자농부, 명이나물 밭을 지나 어디를 가시는 건가요?
이제 막 곰치 막 올라오기 시작해가지고 퇴비도 줘야 되고 해가지고 퇴비 주러 왔습니다.
에? 곰취나물이요? 재배 시기가 막바지에 이른 곰취나물에 퇴비를 준다는 부자농부. 그런데 그 알갱이는 뭐예요?
예, 유박이를 하는 거예요.
유박이요?
예, 이게 뭐 퇴비를 압축시켜서 펠리트로 만든 거예요. 이 곰치 클 때 주면은 곰치가 맛, 더 맛도 좋고 향도 나고 이래요.
명이나물과 같이 고산지대 야생식물로 건강식품으로 주목받고 있는 곰취. 명이나물 수확이 끝날 즈음이면 퇴비 먹고 자란 곰취나물의 수확 시기가 된답니다.
산속에 도대체 몇 가지 작물을 심고 계신 거예요?
하여튼 이 건강에 유익한 나물로 해가지고 여섯, 일곱 가지 돼요. 옛날 어릴 때부터 이런 산골에 살았어요. <laughs> 뭐 이런 데 살아는 팔자인가 봐, 그것도. 어쩔 수 없어요. 뭐 벗어나려고 해도 자꾸 이리로 끌려 들어오는데, 뭐 산속으로.
그냥 산속 생활이 좋으세요?
벌써 이십 년이 다 돼 가는데, 뭐 제가 엄청 그래도 선택을 잘했다. 그리고 먼 훗날이라도 제가 뭐 여러 가지로 좋은 걸 많이 남길 수 있는 터전을 만들고 있어요. 그냥 딱 해가지고 그건 삼겹살 넣고 이렇게 그 싸면 돼요.
씻지도 않고 그냥 바로 드시네요.
야, 진짜 뭐 약도 안 치고 이게 건강에 좋고 그냥 가다가 명이도 뭐 뜯어 가서 먹으면 되는 거예요, 그럼.
그야말로 지천의 먹거리 산나물들이 가득! 공들여 재배하지 않아도 곳곳에 군락을 이룬 나물들이 해마다 늘어나고 있답니다. 이 듬성듬성 올라온 곳 이건 뭐죠?
여기로 저 이게 보이는 게 눈개승마예요.
눈개승마는 인삼맛, 두릅맛, 소고기맛 세 가지 맛이 난다고 해서 삼나물이라고도 불린다는군요. 겨울산이 품고 봄산이 내어주는 눈개승마, 부자농부는 살짝 거들 뿐이죠.
이게 아주 맛있는 나물이고 퇴비만 잘 주고 뭐 관리만 잘하면은 오, 오랫동안 따먹을 수 있어요.
때마다 산이 내어주는 귀한 나물 덕에 세상 부러울 게 없습니다.
이렇게 농사 잘 된 거 보면 기분 좋으시겠어요?
예, 하여튼 수확도 많이 나오고 지금 좋습니다. 이 산속에 참 이 건강 먹거리가 이렇게 펼쳐져 있는 모습만 봐도 엄청 행복하다 봐야죠. 내가 이 좋아하는 이 식물을 키우면서 또 내 건강도 지키고 또 행복 찾고 맨날 이 마음이 상쾌하고 좋죠. 이런 데서 있으니까.
모두가 행복한 산중 생활입니다.